제10회 칼날의 그림자. 엄마! 아린의 외침이 어두운 골목을 찢었다. 병원 가운을 입은 채 맨발로 뛰어온 그녀는 망설임 없이 어머니와 습격자 사이로 몸을 던졌다. 안 돼! 번쩍! 칼날이 공중을 갈랐다. 아린이 본능적으로 손을 들어 막았다. 날카로운 통증과 함께 붉은 피가 흘러내렸다. 아! 아린아! 정명희가 비명을 질렀다. 검은 옷의 남자는 잠시 당황한 듯 했다. 그 틈을 타 아린이 있는 힘껏 그를 밀쳤다. 엄마! 도망쳐! 하지만 명희는 딸의 피 흐르는 손을 보고 얼어붙었다. 아린아, 네 손이... 습격자가 다시 칼을 들어 올렸다. 그 순간 경찰이다! 무기 버려! 골목 입구에서 사이렌 소리와 함께 경찰들이 뛰어들어왔다. 뒤이어 윤재혁의 모습도 보였다. 검은 옷의 남자는 재빨리 몸을 돌렸다. 깊게 눌러쓴 모자 때문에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그는 담장을 타고 순식간에 사라졌다. 추격해! 놓치지 마! 재혁이 지시했지만 어둠 속으로 사라진 범인을 찾기는 쉽지 않았다. 아린 씨! 재혁이 달려와 아린을 부축했다. 그녀의 손에서는 계속 피가 흘렀다. 괜찮아요. 엄마는... 저는 괜찮아. 아린아, 왜 이런 무모한 짓을... 명희가 울먹이며 아린을 안았다. 재혁이 자신의 넥타이를 풀어 아린의 상처를 동여맸다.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상처가 깊어요. 재혁 씨, 어떻게 여기에... 아린 씨가 갑자기 병실에서 사라졌다고 연락받고 어머니와 통화하신 걸 듣고 위치를 추적했습니다. 재혁의 빠른 판단이 아니었다면 더 큰 일이 날 뻔했다. 30분 후 병원 응급실. 아린의 손에 붕대가 감겼다. 다행히 흉줄은 다치지 않았지만 꽤 깊은 상처였다. 정말 무모한 짓을 하셨어요. 의사가 나간 후 재혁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가 위험한 듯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도 맨손으로 칼을 막다니.
도윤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왔다. 아린 씨, 괜찮아요? 도윤 씨. 미친, 누가 이런 짓을. 도윤의 얼굴이 분노로 이그러졌다. 그가 아린의 붕대 감긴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아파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긴 뭐가 괜찮아요? 도윤의 목소리가 커졌다. 그의 눈엔 진심 어린 걱정이 가득했다. 재혁이 끼어들었다. 일단 경찰 조사부터 해야 합니다. 어머니, 왜 습격을 당하신 건지 아시는 게 있으십니까? 정명희는 입술을 깨물었다. 무언가 말하려다가 아린을 바라보고는 다시 입을 다물었다. 모르겠어요. 정말로. 엄마! 아린이 답답한 듯 소리쳤다. 이제 그만 숨겨요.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나한테도 말 못하는 거예요. 아린아. 채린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내 친엄마가 누군지 아냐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순간 응급실이 조용해졌다. 도윤과 재혁도 놀란 표정으로 명희를 바라보았다. 명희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 여자가 그런 말을? 엄마, 제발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진실을 말해줘요. 명희가 고개를 숙였다. 긴 침묵이 흘렀다. 미안해, 아린아. 정말 미안해. 엄마? 너는 내가 낳은 딸이 맞아. 하지만 네 아버지는 네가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 명희가 눈물을 흘리며 말을 이었다. 네 아버지는. 같은 시각 은하그룹 본사. 노채린이 자신의 사무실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다. 실패했다고? 그녀의 목소리가 차가웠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딸이 나타나서. 변명하지 마! 쓸모없는 것들! 채린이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야경이 반짝이는 4월의 밤. 정명희. 아직도 입을 다물고 있군. 하지만 얼마 못 갈 거야. 그녀는 서랍에서 서류를 꺼냈다. 20년 전의 친자 확인서 조각. 서아린, 넌 곧 네가 누군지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채린의 입꼬리가 올라갔다. 은하그룹의 진정한 상속자가 누군지도.
경찰서 조사실. 범인의 인상착목을 기억하시는 게 있습니까? 형사가 물었지만 명희는 고개를 저었다. 너무 어두워서, 그리고 모자를 깊게 써서 얼굴은. 무기는 어떤 종류였습니까? 그냥 칼이었어요. 은색 칼. 재혁이 조사실 밖에서 담당 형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CCTV는 확인했습니까? 그게 이상하게도 그 골목 일대 CCTV가 모두 고장이었습니다. 또요? 재혁의 표정이 굳어졌다. 병원에서도 이번에도 너무나 완벽한 우연이었다. 내부에 협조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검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것도 경찰 내부에. 형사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럼 수사를 조용히 하죠. 믿을 만한 사람들로만. 재혁이 조사실로 돌아가려는데 복도 끝에서 한 경찰관이 서둘러 사라지는 게 보였다. 수상하군. 병원 복도. 아린은 붕대 감긴 손을 보며 벤치에 앉아 있었다. 도윤이 커피를 들고 다가왔다. 마셔요. 따뜻한 거예요. 고마워요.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침묵을 지켰다. 아린 씨. 네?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지켜드릴게요. 도윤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아린은 그를 바라보았다. 왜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거예요? 그건... 도윤이 망설였다. 자신도 정확히 알 수 없는 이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그냥 아린 씨가 다치는 걸 볼 수 없어서요. 그때 재혁이 다가왔다. 조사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병실에서 쉬고 계세요. 범인은 아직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잡을 거예요. 재혁이 무언가를 꺼냈다. 그런데 현장에서 이걸 발견했습니다. 작은 종이 조각이었다. 거기엔 또렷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서아린, 넌 은하의 죄다. 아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게 무슨... 도윤이 종이를 빼앗아 보았다. 그의 표정도 굳어졌다. 은하의 죄. 재혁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아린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모르겠어요. 정말로. 왜 내가 은하의 죄인지. 하지만 도윤은 알고 같았다. 은하그룹의 숨겨진 비밀, 20년 전 사라진 아이, 그리고 서아린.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느끼신 감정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